그래, 이거 주신다니까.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랍스타, 랍스타 그라탕이고요.
이게 뭐예요? 어!
얘는 치즈가 올라가져 있어서 식기 전에 빨리 드셔야 맛있습니다.
우와.
아,
뭘 먹지? 어, 아, 나 저거 찾아가야 되는데? 못 찾겠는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따로 돈 내는 건 아니죠.
예, 예, 그건 아니고요.
아,
아, 감사합니다.
예, 음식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우와.
와.
아, 랍스타를 주시네.
우와.
음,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어, 바로.
이거는 치즈가 있어가지고.
이게 있었구나. 이것도 얘기해야만 주는 건가?
어, 얘기해야지.
그렇지, 얘기해야지.
방금 해가지고 치즈까지 싹 해가지고 이게. <clears throat>
음.
음.
음, 와, 딱 와인 땡긴다.
음.
아, 이거 봐, 알 봐, 안에.
역시 먹을 줄 알아. 딱 한번 보여주고.
음. 와, 알에 터덕 터진다. 음. 음.
그래.
왜요?
다 먹었어요.
다 먹어. 아, 잠깐 무슨 일 난 줄 알았네.
아, 그 막 음식을 먹으면서 너무 맛있는 거는 양이 줄 때 막, 막 계속 왜 드라마 재밌는 거 볼 때 시간 보는
아, 맞아.
맞아요.
것처럼 어, 그나마 막 몇 번 보는 것처럼 음식도 먹으면서 막 아쉬울 때가 있죠.
아, 끝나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보잖아요. 응, 응. 맞아요. 네, 지금요.
맞아. 그런 정 지금 <laughs> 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너무 고급스럽잖아. 크게 나오잖아.
음,
근데 살을 파보면은 그냥 하나밖에 안- 없으니까 이게 너무 아쉬운 거야.
음.
서운한 거지.
아, 맛있다. 결혼식 같은 데 가면 내가 식당을 가면 돈을 주고 더 시켜 먹을 수 있는데 결혼식 음식인데 스테이크가 너무 맛있으면 이거 뭐 시켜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응. 응.
근데 운 좋게 이번에 준호 선배 결혼식에 영미가 옆에 앉았는데 영미가 샐러드까지만 먹고 간 거야.
응. 음.
그 바로 와, 난 그래서
왜냐하면 샐러드가 들어가면 그건 체크가 되는 거거든.
아, 그치. 이미 나오면 어차피 내가 그거를 뭐 달라 그러는 게 아니라 테이블에 영자 선배랑 준현 오빠도 있었던 거야.
응. 이미 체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아,
아.
그래서 그 샐러드 뒤에 메뉴부터 하나 음식 올 때마다 다들 서로 눈치 게임하면서 선배님 드세요.
아.
선배님한테 먼저 권하고 준현 오빠도 응, 준현 오빠도 이제 이거는 너 양보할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어, 선배님, 난 괜찮다 이렇게 하면. 응. 네가 먹었어?
원래 두 당 앞으로 하나씩 나오는 건데 지금 남는 거 하나 갖고 그런 얘기하는 거지?
<laughs> 근데 자리를 잘 앉아야 되겠더라고 보니까.
근데 자리 운이 있어, 결혼식 갈 때.
음.
응.
근데 우리는 재준이랑 은영이가 같이 갔어.
음.
우리는 노나치 뭐야?
너무 운 좋다.
어. 근데 이제 그게 눈치 보이는 거야.
음.
사람이 있어야 주는데 없으면 안 주시니까 그 자리에 빈 줄 알고서 빈자리 아니에요라고 했지.
음.
어.
그러면은 잠깐 주차하러 가, 주차 보러 갔다 가면.
응, 응. 화장실 갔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번호 와요.
나는 그래서 다른 결혼식은 그렇게까지 안 하는데. 네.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진짜?
네.
하세요.
네.
아까 이렇게 소문에
네.
네.
어, 진짜 어, 소문이 있어요.
무슨 소문이 또 있어요? 네,
무슨 소문이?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약간 그 언론사 쪽으로 가야 되는 소문인데 제가 제가 가로채서 갖고 온 거예요.
무슨 소문이에요? 그런 소문이 있어요?
어, 왜냐면 지금 뭐 난리예요. 지금 이제 곧 터진다
헉, 난리까지 났어요?
뭐야?
터진다.
음.
어, 두 분을 아, 얘기해도 되나?
음.
어?
두 분을
네. 좋아하는 사람 있나?
어? 우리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두 분을
네.
네.
두 분을
네.
네.
모텔에서 목격했다는 분들이 있어요. 모텔에서 목격했다는 분들이 있어요. 목격했다는 분들이 있어요.
어, 메스꺼. 어, 메스꺼. 어, 잠깐만.
야!
아, 미안해, 오빠. 아유, 오빠인 거 괜찮아요? 아, 아, 잠깐만요.
어까지는 알겠어.
야, 야, 나도 메스껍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도.
메스,
아, 그러니까 당사자들은 이 얘기가 안 메스꺼워요.
아, 메스꺼운데 네가 그렇게 메스껍다고 대놓고.
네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메스껍지 또. 어, 메스꺼.
앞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해서 진짜.
<laughs> 어? 아니, 제가 낯가림이 되게 심해요.
응. 응.
화장실도 낯가림이 있어요.
아, 그냥 그 공용 아무데나 잘 못
음.
예.
가시는구나.
그래서 만녀석을 촬영할 때 하나가 끝나면은 무조건 화장실을 가야 되거든요.
응. 음. 음. 그치.
많이 먹으니까.
그쵸?
근데 다 낯가림이 심하니까 아무데도 못 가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아.
근처에
근처에 있는 모텔을 찾아가지고
어, 그치.
대시를.
그치, 화장실만 쓸 거니까.
대시를 해서 화장실을, 네, 화장실을 가는데
근데 왜 둘이 같이 가냐고?
그럼 민경 씨만 쓰셔야죠.
그래서 처음에
어, 어.
어.
제가 이제 화장실을 가려고 대시를 하니까 너 진짜 비싼 똥 산다 이렇게 하면서 다들 놀렸거든요.
어.
아,
근데 어느 순간 내 옆에 문세윤, 내 옆에 김준현, 그 옆에 유민상 이렇게 대시를 같이 하더라고요.
아, 그, 다 이제 계속 된 거야?
그래서 뭐지? 이랬는데 다 한 방 차지하고
아, 응, 각방.
각방, 각방.
있다가 각 방을 쓰고 나올 때 같이 또 촬영 가야 되니까 같이 나오는 거죠.
음. 아.
그거를 보시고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데 어 그래서
둘이 나오는 걸 또 목격하셨구나.
그래서 그런 거구나.
예.
아, 오늘 밝혀져서 다행이네요.
어, 아니, 어.
아
그럼 진짜 소문이.
흉흉하다.
소문은 그런 소문을 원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런 얘기를 안 해주시면 <laughs>
원한 거? 김민경 씨하고 나하고 이렇게 엮으면서 여러분들이 하는 표정부터 바꿔야 돼요. 그럴 거면.
뭐야, 무슨 표정이요?
여러분들이 박경림 씨 잘 참고 계시는 건데 내 시청자 여러분들 알아 내가 다. 보통 이거야. 아, 둘이 좀 잘해봐요. 이렇게 하는 거면은 뭐 어, 그게 아니에요.
어.
뭐 이렇게 넘어가겠어. 근데 여러분들 표정 어때요? 둘이 잘해봐요.
맞아, 맞아. 놀리듯이 놀리듯이.
재밌지? 재밌는 거야. 이 둘이 엮어놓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때 이제 나미 씨랑 해서 민경 씨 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네, 맞아요. 아,
그리고 일단 방송에서의 모습도 좋지만 이제 방송 외적으로 봤는데 너무 그 인간적으로 너무 괜찮더라고요.
음.
아유, 좋게 봐주셔서.
그리고 생각도 너무 좋고 그래서 사실 사람 보는 눈 다 비슷해서
맞아. 맞아요.
음.
그치.
그런 느낌 들지 않으세요?
소개를 좀 해주세요. 그러면 괜찮은 사람 있으면은. 어.
그러니까 본인은 그런 생각을 안 해봤다는 거죠?
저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어, 선을 되게 그으시는구나.
<laughs>
<laughs> 아, 우리도 각자 취향이 있어요.
아니, 당연히 취향이 있죠.
그렇죠.
김민경 씨 이상형 혹시 안 물어보셨어요? 그때 그러면서 얘기도 하면서?
진짜 까다로워요, 김민경.
어.
아니, 연애 상담을 기루 씨한테 받았어요?
얘도 오죽하면 저한테 했겠어요. <laughs> 아니, 민경이는 아예 연애 자체를 안 해본 애라.
아.
그러니까 모태솔로, 그러니까 약간 좀 눈이 많이 높은 건가요?
네. 네. 주변에서는 눈이 높다라고
어.
음.
얘기해서 아 맞아 나 눈 높은가 봐 이렇게 했는데 정작 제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나 이 사람 괜찮은 것 같아 라고 보여주면 어우 눈 안 높은데?
음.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그러니까 자기 그냥 취향이
어.
생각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결과적으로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내가 무언가 이 사람이 뭔가 내가 존중할 음.
있는 거구나, 확실한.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음.
그냥 내가 요즘에 느끼는 건 존경.
존중 아니면 존경? 존경할 수 있는.
아, 근데 딱 그런 것 같아. 한 이 년 최근 사이 한 두 명 정도는 좀 마음에 있다고 자기가 뭐 서로 만나고 썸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 그냥 나 뭐 요새 이런 일을 하는데 거기서 어떤 사람이 마음에 들어 이런 얘기를
오.
조용히 해.
막 저한테 밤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예요. 저는 최고의 플러팅은 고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굳이 그런 과정 필요 없이 던져놓고 아니라면 아닌 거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되고 맞다고 하면 너무 좋은 거고 그래서
음.
어.
그냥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걸 아예 못할 거예요. 얘는 평생 못할 거예요.
나는 이 성격이 아니야.
먼저. 네.
그러면 기루 씨는 기루 씨가 먼저 고백을 했어요?
음. 저는 지금까지 좋아했던 사람한테 다 먼저 고백을 했어요. 물론 저도 막 되게 어리고 이럴 때는 막 선생님 좋아하고 이럴 땐 그런 건 못했지만 크고 나서 저는 제 외모가 부끄럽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많이 막 어, 서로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막 이게 아니었고 이런 게 약간 상처가 된, 돼서 그런지 아 그럴 거면 어차피 되고 안 되고 두 개잖아요.
음, 상처가 되죠.
그러면 내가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먼저 얘기를 해보자.
내 감정에 솔직하게.
네.
어.
음.
그래서 뭐 싫다 그러면 그냥 몇 번 욕이나 하고 어 그래, 그냥 어, 난 가겠다 그냥 그리고 예, 또 다른 사람한테 또 그렇게 해보는 게 근데 뭐 시간은 오래 걸려도 좋은데 얘는 마음을 아예 전하지도 않고
에이, 나쁜 놈아. 어.
음, 속으로만 그냥
그냥 그대로 끝나니까 그러니까 이게 아예 결실이 맺어질 건덕지가 없게 행동을 하니까 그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어떤 게 더 두려운 거예요? 그냥 말하는 그 자체가 더 두려운 거예요? 아니면 말을 했을 때 거절을 당할 거가 더 두려운 거예요?
어... 말하는 것까지가 되게 저한테는 두려움인 것 같아요.
음.
뭔가 내가 이렇게 어, 용기가 없는 걸 수도 있는데 그 내가 이 말을 하는 순간 이제 잘 될 수도 있겠지만 안 될 수도 있는 상황을 전 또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이 사람과 내가 어떻게 지내는 게 있는데 그거마저 어찌됐건 또 이렇게 또 틀어져 버리면 또 사람을 누군가를 잃는다라는 게 싫은 거?
보니까 민경 씨가 좀 그런 성격 같아요.
네.
그러니까 누구한테 패 끼치는 거 이런 걸 너무 어, 싫어하고 안 좋아하고.
어, 안 좋아해요. 네.
왜냐면 운동을 잘하시잖아요. 그리고 사격을 너무 잘해서 사실
어.
어.
실제 국가대표 선수들도 다 놀라고 자격도 얻으셨는데
너무 대단해.
네.
그거를 제대로 하려면 이걸 그만둬야 되나? 그런 고민까지 하셨다면서요.
음.
네. 사격을 하려면 좀 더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나는 방송 일을 하면서 이거를 하기는 너무 이건 취미밖에 안 되는 느낌인데 그렇게 해가지고 대회를 나가서 누군가가 올라와야 될 자리를 제가 가는 건데 그렇게 해가지고 가가지고 제대로 하지 못하고 올 바에는 안
음. 아. 음.
방송을 차라리 어.
하는 게 낫다. 그래서 아니면은 난 아예 방송을 다 접고 그냥 여기에만 집중해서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이제 매니저랑 얘기를 하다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음. 음. 음.
이렇게 하다가 누나 그래도 누나 일은 방송 일인데 방송을 하셔야죠.
그치.
이렇게 해서 그러면 나 사격 못해 지금은. 이 자리까지 왔는데 사격을 어느 정도 국가대표가 돼서 대회 나가봤는데 맛은 봤는데 또 나갈 거면은 더 제대로 해서 더 좋은 순위로 올라가야지 이렇게 똑같이 머물 거면은 난 안 하니만 못하다고 생각해.
음.
이래서
국가대표까지 하는 게 너무 대단한 거지, 그거를.
뭘 하나 해도 진짜 제대로.
맞아.
그리고 내가 제대로 해내는 게 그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거라는 게 되게 강하네요.
음. 네.
그러니까.
음.
어.
그거 음, 승부욕도 엄청 있는 거고.
예. 같이 코너 하는데 이름 바꿔온 게 그게 웃겼던 거지 난 이제.
이름을 바꿔와요?
김민경 씨가 중간에 이름을 개명, 개명한 적이 있어요.
아, 방은, 방은.
개명.
그래! 알고 있구나.
스물한 살에 서울 올라와서 쭉 계속 개그맨이 안 되고 이천팔 년도 스물여덟에 개그맨 됐는데 개그우먼 됐는데 바로 뭔가 개콘을 할 줄 알았는데 또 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이제 지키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게 너무 기니까 나도 너무 지치고 힘이 들어서 이제 그만해야 하나 이러고 있을 때 아는 이제 무속인 언니가 <laughs> 내가 이름 하나를 <laughs> 만들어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름을 언니가 만들어줬어요.
어. 어, 뭐였어요?
이름이 방은지라고. <laughs>
방은지.
이렇게 성은 이제 방씨가 어찌됐건 이제 개그우먼이니까 뭔가 사람들의 이미지에 기억에 딱 이름이 딱 들었을 때
각인이 딱 되게. 어.
방글방글 막 이런.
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근데 방은지라고 하면 될 거래요. 근데 방은지로 했는데 그때 오빠랑 처음으로 코너를 하게 된 거예요.
네.
그때 방은지로 나갔었어요. 첫 코너가.
어.
첫 코너를 방은지로 나가고 다리 다쳐가지고 다리 철심 받고 <laughs> 그러면서 그 코너 내리고 <laughs> 그 뒤로 또 아무것도 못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네 이름으로 해 이래가지고 그래
방은지는 없어지고.
그래서 다시 김민경으로.
굳이 뭐 내가 또 뭐 사람들한테 내 이름 방은지다 막 이렇게 알리는 것도 그렇고 이래서 그냥 그래 그때 잠깐의 이제 방은지가 있었으면 다시 이제 김민경으로 살아야겠다 해가지고 그때 좀 많이
그러니까 포인트는 거기가 아닙니다. 법적으로 거쳐온 것도 아니고 언니 말 듣고 와서
너무 안 되니까 나도 너무 안
그래, 뭐라도 해보려고.
그러니까
되니까.
얼마나 절실했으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신봉선 이런 이름한테 안 되잖아.
그럼요. 아니 그래서 봉선 언니가 있으니까 너무 잘 됐으니까
그렇지, 어차피, 어.
좀 거기에 대적할 만한.
그럼 세게 갔어야 돼.
신봉선처럼 뭔가 이름이
아예 세던가.
그래, 신기루 뭐 다 세잖아, 이름이.
세게 그렇게 해야 된다.
양배차 뭐 이런 느낌으로.
어.
신기루도 이름 너 다섯 번인가 바꿨잖아.
진짜?
신기루도 이름 너 다섯 번인가 바꿨잖아.
진짜?
얘 다 이름 다 바꿔.
여기서
얘도 이름이 되게 많아요.
얘 김현정이에요, 김현정. 내가 알고
저도
본명은 알아요.
있는.
여기서 아니, 그러니까 저도 똑같은 마음이었어요.
왜 이렇게 가명들이 많아?
뭐 저는 심지어 얘는 그래도 어디 출처라도 있는 무속인 분한테 받았죠. 저는 그 월미도에서 <laughs> 이름 지어주시는 분한테 뭔가 이름이, 이름의 기운이 안 좋고 막 그 막 포춘쿠키 같은 데 나온 막 그런 걸로 해가지고 이름을 너무 안 풀리니까 김현정이었다가
어.
처음에 김현정인데 본명 김현정인데 마체리.
뭐였지? 마체리.
이건 봐, 방은지, 마체리, 야.
그러니까 뭔가 이름만 들어도 상큼하고 뭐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폭소클럽에서 그 이름을 쓰려고 했는데 이거는 이름이 어울리지도 않고 어떻게 생각하면 선정적이기만 하고 도, 도저히 안 된다고.
맞아. 아 또 이름 여러 개 있었는데. 어디다 뭐가
선정적이라고?
몰라 나도.
선정적이라는 거야?
또 이제 무슨 또 되게 사람들한테 여린 임, 그러니까 몸은 크지만 여린 이미지를 하고 싶어서 정여린이라고 또.
이미지를.
여린님 채소도 아니고 여려 보이고 싶다고 그냥 여린으로 짓는 게 뭐니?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땐